모두가 부러워하는 일상, 더 큰 비전이 시작되는 중심의 삶. 바로 앞 더현대 대구점, 동아백화점 쇼핑점, 서문시장, 대구 동산병원 등 대구 중심의 풍부한 생활 인프라, 대구초, 대구 제일중, 경북여고, 경북대 사대부설 초중고 등 다양한 학교, 근대 문화거리, 봉산문화거리, 경상가명공원 등 삶을 가꾸는 문화 인프라까지 반월당역 반도 유보라에서 더 특별한 원스톱 라이프가 펼쳐집니다. 또한 이천이십사 년 칠월 동성로 관광특구 지정으로 청신호가 켜진 동성로 르네상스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동성로 일대가 대구의 문화, 관광 핵심 지역으로 조성될 예정으로 반월당역 반도 유보라의 삶은 더욱 활기차고 눈부시게 변화될 것입니다.